Good morning, everyone. It's me again, Stacey, with your morning 스모잉 for today. 오늘은 삼 일차 수요일입니다. 현지에서 먹힐까라는 쇼프로에서 나왔던 그런 레스토랑이나 아, 간단하게 주문할 때 쓸 수 있는 그런 관련 표현들을 알아봅시다 해서 시작을 했었죠. 자, 그래서 지난 시간에는 어제 이야기를 했었던 게 one of each라는 말을 했었습니다. 오늘은 두 번째 표현입니다. 역시 많이 나왔었던 표현 중에 어, 어? 이렇게 말해요? 하고 역시나 많은 분들이 전혀 몰랐다는 식의 반응을 하셨던, 그러면서 질문을 이제 저한테 해주셨던 표현입니다. 뭐였냐 하면 어, 찬 음료가 안 좋다 뭐 이런 얘기를 많이 하잖아요. 아니면 너무 차가운 게 싫을 때, 어, 그랬을 때 뭐 얼음 조금만 주세요 이런 말 하죠. 우리도 특히 카페 같은 데에서 뭔가 음료를 주문을 할 때, 어, 그럴 때 보통 어, 음, 얼음 조금이니까 어, a little bit of ice 아니면 뭐 little ice 어, 뭐 이런 식으로 이제 생각을 많이들 하셨을 텐데, 물론 맞는 표현이기는 합니다. 하지만 원어민들이 더 많이 쓰는 표현으로 어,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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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문을 하고 나니까 음, 그 방송 출연진 중에 하나인 존박 씨가 뭘 얘기를 했냐 하면 easy ice, easy ice 이렇게 이제 말을 여러 번 했어요. 그래서 그 표현을 듣고 어, easy ice가 어, 얼음 조금 달라는 말이에요? 라고 저에게 질문을 여러분들이 해주셨는데 맞습니다. Easy 무엇이라고 하면 뭐뭐를 조금만 음, 해주세요의 말이에요. 사실은 정확하게 문장 형태로 얘기를 하고 싶다면 easy on the ice입니다. 아, easy on the ice가 정확한 표현이에요. 그래서 could you make it easy on the ice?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하면 얼음을 좀 줄여서 만들어 주시겠어요? 아니면 can I have it easy on the ice? 라고 하면 그것을 얼음을 좀 적게 해서 받을 수 있나요? 라는 표현이 되겠죠. 그래서 어, 이렇게 easy라는 말을 듣고 나니까 자, 그러면 또 많이 질문이 연결이 되죠. 어떻게 가냐 하면 ice뿐만 아니라 아, 나는 좀 덜 짜게 먹고 싶어 하면 맞습니다. 여러분들이 지금 생각하시는 그게 맞을 거예요. Easy on the salt 라고 하면 되겠죠. 어, 앞에 문장으로 해서 나는 전체 full sentence로 말하는 게 좀 쉽지 않다, 기억이 안 날 것 같다 하는 분들은 그냥 easy on the salt, please. 영어는 좀 어떻게 보면 편한, 좋은 것 중에 하나가 뒤에 please만 잘 사용하셔도 이 문장이 아닌 이 표현만도 좀 더 공손하게 들리게 마치 내가 문장처럼 말한 것처럼 이렇게 이제 상대방이 들을 때 기분 나쁘지 않게 말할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요것도 마찬가지입니다. 굳이 저는 문장으로 막 통으로 외워서 쓰세요 이렇게 얘기하지 않아요. 제가 뭐 나가서 오프라인 강의를 할 때나 다른 평소에도. 왜냐하면 우리도 말할 때 보면 한국말도 뭐 영어도 특히 영어에서는 원어민들과 같이 대화를 할 때 보면 꼭 주어, 동사, 목적어 우리가 보통 학교에서 교과서 배우는 것처럼 이런 식의 항상 주어가 I가 나와야 되고 이렇게 뭔가 문장으로 완벽하게 말하지 않는 경우가 훨씬 훨씬 더 많아요. 어, 그래서 좀 더 자연스럽게, 그렇다고 무조건 아직 아무 기본도 안 돼 있으면서 처음부터 단어만 던지는 연습이 되면 안 되겠지만 음, 당연히 기본 구조를 알고 이제 단어만 말하는 거랑 기본 구조를 몰라서 단어밖에 못하는 거랑은 다르니까요. 그쵸? 어, 하지만 이런 식의 이제 간단한 주문 표현 같은 거는 어, 굳이 문장으로 다 안 해도 큰 지장은 없기 때문에 <laughs> 그래서 못 외우실 것 같다 하면 특히 이런 건 또 실생활에서 많이 쓸 수 있는 표현이니까 써봐야 되잖아요. 그렇죠? 써봐야 되는데 문장이 기억이 안 나네? 그래서 아, 아, 타이밍 놓쳤네? 이런 경우 아마 분명히 있으셨을 거예요. 그쵸? 어, 그런 아쉬움은 우리가 없애야 되니까 이런 경우는 그냥 단어만 음, 가지고 좀 사용을 하실 수 있게 easy on the ice please, easy on the ice please 아니면 easy on the salt please, easy on the salt please 이런 식으로 이제 얘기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소스를 좀 덜 주세요 라고 하면 easy on the sauce please. 그래서 뒤에 그 단어만 바꾸는 거에 따라 무엇을 적게 주세요 어, 라는 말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잘 보시면 제가 지금 말을 할 때 easy on the ice, the salt 라고 얘기를 해서 the를 붙인 걸 아마 들으셨을 거예요. 이 관사 뭐 정관사도 역시 질문을 많이 하시는 부분 중에 하나인데 회화에서는 안 하거나 틀렸다고 막 의미가 완전히 바꿔버려서 큰일이 난다든지 아니면 상대방이 전혀 못 알아듣는다든지 이런 경우는 별로 없으실 겁니다. 그래서 어, 그거 크게 신경 안 쓰셔도 돼요. 아직은 이렇게 이제 보통 많이들 얘기를 하는데 어, 그래도 여기 같은 경우는 말 나온 김에 the를 붙이는 이유가 뭐냐면 네가 거기에 넣을 그 소금 음, 아니면 네가 거기에 넣는 그 얼음의 의미로 the가 붙어요. 정관사 the가. 그래서 여기에서는 사실 항상 the를 넣으셔야 합니다. Easy on the ice, easy on the salt, easy on the sauce 이렇게 이렇게 이제 해주시면 되고요. 자, 그러면 음, 여기 이제 오늘 표현이었는데 그냥 약간 추가 설명을 하나만 더 해드릴게요. 덜 해주세요 라고 말하고 싶은 경우도 있지만 더 해주세요 라고 말해주고 싶은 경우도 있잖아요. 그쵸? 아, 너무 더워. 어, 너무 더워서 얼음을 정량으로 넣어도 금방 다 녹아요. 어, 그런 경우 종종 있죠. 요번 여름 특히 막 엄청 더울 거라고 벌써 거의 여름, 초여름 날씨 가까이 다가오고, 그쵸? 그런 얘기를 해서 벌써 약간 이제 어, 두려움이 오고 있는데 anyway, 자, 그랬을 때 무엇을 더 주세요. 어, 원래 양보다 더 많이 주세요라고 하면 아, easy니까 hard인가? <laughs> 라고 단순하게 생각하실 수 있지만 아, 그건 아니고요. 무엇을 더 주세요 하면 그냥 more ice라고 하셔도 되고 어, 근데 more ice 같은 건 받았는데 어 이거 좀 양이 적은 것 같아. Can I have more ice, please? 이런 식으로 어, 할 때 많이 쓸 수 있다면요. 아예 처음 주문 시부터 더 주세요, 추가로 주세요라고 할 때 extra라는 단어를 씁니다. 그래서 and can I have extra ice, please? 라고 하면 얼음을 extra로 더 달라는 거니까 추가해 주세요, 더 많이 주세요 의 말이에요. 그래서 can I have extra ice, please? 그래서 여러분들 음, 스벅 같은 데 가시면 우리 샷 추가라고 하죠. 샷 추가. 그쵸. 그래서 샷 하나 더 넣는 거 말 그대로 추가를 하는데 어, 이럴 때 영어로는 어, 뭐 add shot 이런 식으로 이제 보통 써 있는 거 보면 써 있기는 한데 실제로 말을 할 때는 with extra shot 이렇게 이제 얘기를 합니다. 물론 이런 거는 나중에 다시 한번 표현 얘기를 할 거니까 뭐 지금 외운다든지 뭐 쓴다든지 이렇게 하실 필요 없고요. 그냥 제가 알려드리는 거예요. 어, easy on the ice 이 말을 했으니까 그럼 분명히 <laughs> 아마 그럼 더 하고 싶을 땐 뭐라고 해요? 라고 질문을 하실 것 같아서 미리 잠깐 알려드리는 거니까요. 어, easy on something 이라고 하면 easy on the something, easy on the something 이라고 하면 좀 조금 주세요, 덜 주세요 의 말이고 뭐 extra something 이라고 하면 좀 더 많이 주세요, 추가로 주세요 의 말이라는 것 기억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오늘도 요거 다섯 번씩 연습해 보시는 것 잊지 마시고요. 내일도 또 새로운 표현으로 좀 더 유익하게 재밌게 공부하실 수 있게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I hope you all have a great day today and see you tomorrow morning. Bye bye.